음, 향 좋다. 여러분들은 도자기 하면 어떤 곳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많은 분들이 이천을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그곳만큼이나 도자기로 유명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전통의 고장 경북 문경인데요. 예로부터 생활 도자기를 만들면서 서민들의 그릇을 구워내던 곳. 화려함보단 옛 모습 그대로의 투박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문경의 특별한 도자기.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 문경의 특별한 도자기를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 문경 도자기 박물관입니다. 예로부터 서민들이 사용하던 문경 도자기는 꾸밈없는 색채와 형태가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것이 특징인데요. 우리 민족 고유의 순수한 멋과 투박한 정서를 문경 도자기가 잘 보여주고 있죠. 어, 너무 예쁘다.
문경 도자기 매력 있죠?
어, 네. 아니, 사실 도자기 하면은 손만 딱 대도 깨질 것 같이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예. 예.
근데 문경 도자기를 보니까 여기에다 국도 담고 밥도 담아서 한 그릇 뚝딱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렇습니까?
근데 죄송한데 혹시 누구?
저 문경 도자기 박물관장입니다.
아, 관장님이세요?
예, 예.
어, 잘 됐다. 안 그래도 제가 여기 일 층부터 이 층까지 전시실을 쭉 둘러봤는데 너무 궁금한 게 많더라고요.
<laughs> 예. 예. 아, 그렇습니까?
네, 문경 도자기 하면 가장 큰 특징이 뭘까요?
예. 문경 도자기는 전통적인 방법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나라의 최고, 어, 장점입니다.
아, 전통적인 방법을 고수하는 도자기다.
예, 예.
근데 사실 제가 이 박물관을 쭉 둘러보긴 했어요.
예. 예, 예.
근데 보통 박물관은 전시관이 끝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제가 다 봤나요?
아닙니다. 예, 저희들은, 어, 십칠 세기 때 공방과 전통적으로 도자기 체험을 할 수 있는 체험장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럼 이게 끝이 아니고 체험할 곳도 있고 또 다른 볼거리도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예.
그럼 제가 혹시 관장님 믿고 오늘 쭉 둘러봐도 될까요?
예. 아, 예. 그렇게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좀 저 좀 데리고 가세요.
예, 예. 예, 가시죠.
네. 네. 색다른 볼거리와 체험거리들로 넘쳐나는 문경 도자기 박물관. 그 중에서도 제일 큰 자랑거리는 바로 이 독특하게 생긴 전통 가마라고 합니다.
제가 계단식 너는 봤지만
예.
계단식 가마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여기가 어떤 곳이에요?
문경 특유의 큰 가마, 망댕이 가마입니다.
망댕이요?
예, 예.
망댕이가 혹시 무슨 뜻일까요?
아, 망댕이라는 것은 가마를 짓는데 그 찰흙으로 만든 벽돌이 만 개 정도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어, 우리 지역에서는 한디, 두디, 천디, 만디, 망댕이, 방언 사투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방언 사투리로 망댕이.
예, 예, 그렇죠.
그런데 굳이 이렇게 계단식으로 나와져 있는 이유가 있나요?
아, 이제 경사를, 어, 십오 도를 줘야만이 가마 불을 뗄 때 불길이 원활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경사를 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제, 어, 어, 계단식으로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관장님, 여기 가마가 한 칸 한 칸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칸마다 혹시 역할이 따로 있나요?
예, 그렇죠. 에, 칸마다, 어, 역할이 따로 있습니다. 이제 그 문경의 전통 가마는 보통 다섯 칸으로 되어 있는데, 어, 첫 번째 칸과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칸을 다, 어, 칸마다 그 역할이 다 다릅니다. 이제 그 첫 번째 봉통에서는 불을 한 열 시간 정도 지펴서 천이백 도 정도로 끌어올려 준 다음에 요리칸, 첫째 칸, 둘째 칸은 주로 이제 작은 도자기들이 들어가고, 세 번째부터는 이제 큰 기물이 이제 들어가는데, 여기는 온도계도 없고 육안으로 불길을 잡아야 됩니다. 처음에는 검붉은색에서 붉은색으로 흰색으로 갈 때, 그런 이제 그 도예가들이 정점에서 애를 먹습니다. 어, 온도계가 없기 때문에 육안으로 잡아내다 보면은 여기서 성공이냐 실패냐가 좌우가 됩니다.
현재 이곳의 망댕이 가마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고스란히 원형이 남아있는 조선 후기의 것이라고 하는데요. 소나무 장작을 이용해 육안만으로 불길을 잡아내야 하는 만큼 성공이냐 실패냐는 오직 도예가들의 손끝에 달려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예전에 그 처갓집 같아요, 처갓집.
예, 요게 이제 삼백 년 전에 그 도자기를 만들던 공방입니다. 그대로 재현을 했습니다.
와, 넓다. 이 십칠 세기 공방을 이렇게 재현해놓기가 쉽지가 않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예쁘게 멋있게 만들어 놓은 이유가 있나요?
예. 예, 저들 지역에 우리나라에서 지금, 음, 마지막 남은, 음, 완전하게 남아있는 가마터가 이백 년 전에 가마터가 있습니다.
네.
그거를 토대로 해가지고 저희들이 그 십칠 세기 그, 어, 작업장을 공방을 그대로 이제 재현을 해놨습니다. 예, 저희들 공방은 전국에서, 어, 가마와 공방과 박물관이 있는 건 여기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박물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 여기서 이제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이제 만들어 보고 또 체험을 하고 그 시대로 되돌아가는, 어, 그런 부분을 위해서 저희들이 이 공방을, 어, 재현해 놓게 된 것입니다.
온 김에 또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도 있는데 근데 여기서 이렇게 가능한가요?
예. 아, 여기는 아니고 저희들이 이제 전통 체험장이 있습니다.
아, 체험장 있나요?
예, 예. 체험장에 가시면은 거기서 이제 그 체험도 하고 이제 해놓고 되면은 장작가마로 구워서 이제 보내드립니다.
그러면은 수진이표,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멋진 도자기를 제가 만들어 볼 수 있는 거네요?
예, 그렇죠. 세상에 나밖에 없는 도자기죠.
그럼 제가 그 도자기 만들러 지금 갈게요.
예, 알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laughs> 네.
예.
이곳에 오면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것, 바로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특별한 도자기를 만드는 체험인데요.
하면서 하게 되면은 이렇게 잘 되게 돼 있습니다.
네. 흙 반죽을 밀고 돌리고 과연 어떤 도자기가 완성될까요?
석고틀을 얹어 주십시오. 이, 어, 손물레에 석고틀을 그 중앙 센터에 맞췄습니다.
이렇게 일정한 두께로 고루 편 반죽을 물레틀에 올려놓고 모양을 만듭니다. 어, 이거 어, 맞았습니다.
예.
이거 밑에 아, 이렇게 만져보니까요. 사실 초등학교 이후로 이렇게 찰흙 만져보는 게 처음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부들부들한 찰흙이 예전에는 단단한 그릇으로 사용됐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뭔가를 만든다니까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요. 가장 이곳에서 최고의 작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석고틀에 따라 대충 그릇 모양이 만들어졌는데요. 여기에 각자의 개성에 따라 저마다의 모양을 새겨 넣으면 일 단계 완성!
오, 예쁜 그림 만드셨네요.
네.
<laughs> 네, 지금 어떤 모양 만드시는 거예요?
예, 봄이 찾아와서 꽃과 나비를 무늬를 찍었어요.
역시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꽃과 나비 스타일.
예.
<laughs> 근데 사실 저희가 또 이렇게 찰흙을 만져볼 일이 잘 없잖아요.
네.
이렇게 직접 만들어 보니까 어때요?
어, 진짜 학교 다닐 때 잠깐 만들어 보고는 이게 처음인데 뭐 감촉도 참 좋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찻사발이 탄생하기까지가 이런 과정이 있는지를 사실은 잘 몰랐어요. 그래서 체험해 보니까 참 손에 느껴지는 감촉, 감촉도 좋고 그리고 이렇게 나, 내가 어떤 것을 해서 작품으로 만든다는 그게 성취감도 있고 기분이 좋습니다.
우와, 그런데 이분 그릇 모양 자체가 뭔가 다른데요?
제가 보니까 솜씨가 그냥 오늘 한 번 한 것 같지 않은데 혹시 자주 오셨나요?
아니요, 처음 왔어요.
헉, 정말요?
네.
어, 처음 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솜씨가 좋으세요? 원래 미술을 좀 좋아하시나요?
예, 미술, <laughs> 미술 그립니다.
아, 원래 미술을 좀 하세요?
<laughs> 예, 예. 아, 아, 예, 유화 그리고 있어요.
아, 역시 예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손 놀림이 상당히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laughs> 근데 지금 어떤 모양 만드시려고 지금 요 칠각형을 만드신 거예요?
예. 예, 여기, 어, 예, 모델 그 할 수 있는 그 도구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 좀 이뻐, 앙증맞고 이뻐 보여서요. 예, 식탁 위에다가 사탕이라든가 그런 거 몇 개 담아놓고 하면 이쁠 것 같아서 한번 해봤어요.
아, 여기에다 사탕 얹어져 있으면은 매일매일 가서 먹고 싶을 것 같아요.
네. 아, 글쎄요.
<laughs>
자, 이렇게 이곳에서는 자유성형, 물레성형, 핀칭, 코일링, 판성형, 초벌 그림 그리기까지 다양한 체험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이런 부분 손 자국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문질.
문경 도자기의 이 투박함이 살아있는 도자기 제가 직접 한번 만들어봤는데요. 사실 이천십삼 년도가 계사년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큰 복을 드리기 위해서 이 뱀, 뱀 문양을 제가 넣어봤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 정도면 잘 만들어진 건가요?
예, 처음 체험하시는 분치고는 굉장히 잘 만드셨습니다.
그럼 이렇게 상, 상급의 이 그릇을 완성시키려면 제가 언제쯤 받을 수 있을까요?
예, 요렇게 만들어 놓고 가시면은 초벌, 자연 건조를 보름을 시키고, 어, 그 다음에 초벌을 굽는데 또 한 열흘 정도.
어, 총 얼마나 걸리나요?
예, 그래서 또 분류를 하는데 한 열흘, 집에 도착되는 기간은 육십 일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육십 일이요? 아니, 그릇을 하나 만드는데 육십 일이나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예, 이 전통 장작 기법은, 어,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기 때문에 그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우리 전통의 도자기가 이렇게 정말 많은 정성이 들어가고 오랜 시간이 걸렸는지 몰랐네요. 저도 이렇게 딱 만들어 놓고 한 육십 일 뒤에 택배로 딱 받으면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예, 잘 구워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꼭 기다리고 있을게요.
예.
<laughs>
이뿐만이 아닙니다. 꼿꼿한 선비 정신으로 유명한 문경의 특색을 담아 유교관도 마련돼 있고요. 목판 인쇄, 탁본 체험은 물론이고 색색깔의 다양한 공예품을 만날 수 있는 전통 공예관도 마련돼 있으니까요. 빼놓지 말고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전통 도예의 맥을 잇는 문경 도자기 박물관 쭉 둘러봤습니다. 때론 그 어떤 화려함보다도 투박하고 수수한 매력이 최고라는 거 문경 도자기를 보면서 느꼈는데요. 여러분들도 오셔서 문경 도자기의 매력에 푹 빠져보시고요. 본인만의 특색 있는 도자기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